오늘 준비한 거는 일론 머스크가 아주 좋아한다는 시리얼입니다. 와, 요거는 시나몬 추러스 맛, 요거는 시나몬 오리지널, 그리고 요거는 초콜릿 맛입니다. 이게 한국에는 안 팔아가지고 해외 직구했어요. 와우. 와우. 과연 얼마나 맛있길래 일론 머스크가 이렇게 좋아할지 먹어보겠습니다. 와, 진짜 맛있다. 와, 이게 시나몬 맛인데 와, 진짜 맛있어요. 와우. 제가 계피 향은 별로 안 좋아하는데 시나몬은 좋아하거든요. 와, 이거는 그냥 먹어도 맛있을 것 같아요. 와.
와, 원래 시리얼 너무 달면은 금방 질리는데 이거는 시나몬 향이 은은하게 나가지고 너무 맛있어요. 와우. 그럼 이번엔 시나몬 추러스도 먹어볼게요. 그냥 한번 먹어볼까? 같은 맛인데 이게 좀 더 씹는 느낌이 좋아요. 와우. 진짜 그냥 먹어도 너무 맛있어요. 와.
음. 아, 너무 맛있어요. 와우. 마지막은 이 초코맛 먹어보겠습니다. 이것도 그냥 먹어도 맛있어요.
와우. 일론 머스크가 좋아한다는 시리얼 먹어봤는데요. 이 시나몬 오리지널 진짜 맛있습니다. 와우. 해외 직구를 해야 되긴 하지만 어, 시리얼 좋아하시는 분들은 이거 주문해 보셔도 좋을 것 같아요. 와우.